자, one five가 계속 바뀐다. 근데 핵심은 one을 찾아가서 감각으로 찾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럼 한번 일단 찾아볼게. 감각으로 one을 한번 찾아봐요. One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탁탁 쳐봐요. 진짜 하나도 안 맞잖아.
어? 진짜 안 맞.
전혀 안 맞잖아.
어, 그래.
아예 못 맞추잖아, 지금. One 근처에서 막, 막 맘대로 치잖아요.
아, 그래?
<laughs> 자, 그러면 왜, 왜 one 근처에서 막 치냐면, 기본적으로 이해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음악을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여덟 박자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을 세면서 춤을 추는 사람은 없어요.
음.
이거를 설명해 주는 사람도 당연히 없어. 사람들은 만약에 강사나 누구한테 가서 물어본 적 있어요?
뭐를?
음악이 안, 박자 못 찾겠다고 얘기하면은 강사들이 혹시 뭐라고 얘기해 준 적 있어요?
박사님 못, 못 찾겠다고 물어본 적이 없죠.
물어본 적이 없어요?
어.
그러면 무슨 똥배짱으로 안 맞는데 계속 그렇게 추는 거예요?
뭐 아무도 뭐라고 안 하니까.
그러니까 그 문제인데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싫은 소리 하기를 싫어해.
그러니까, 음.
그냥 이 사람이 춤을 잘 못 춘다고 생각하면 다시 안 추면 되지 굳이 네가 박자가 안 맞네 뭐네 얘기를 하지 않는 문화라 그래.
그, 그렇긴 하죠.
그런 문화라 그래요. 그럼 왜 안 물어봤어? 좀 물어보지. 아, 본인이 안 맞는 거를 생각도 안 했나?
어, 안 맞는 거 알죠.
아, 아는데 왜 그러면 해결을 해야 되는데 왜 해결을 안 해요?
아는데 이제, 음, 해결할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으니까, 우리나라에.
어, 해결할 수 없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해결할, 그게 해결을 해주는 사람들이 별로 없지.
그쵸. 없죠. 근데 나는 해결해 준다고. 유일하게.
그건 알.
전 세계에서 나밖에 해결 못해, 이거는. 아님 말고. 자, 근데 아무튼 그래서요. 지금 해결책은 뭐냐면 여덟 박자야. 근데 이거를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으로 세는 게 아니야. 우리는 그냥 그 트로트 음악이나 들으면 다 리듬이 있어요. 쿵짝, 쿵짝 이렇게 리듬이 들어가죠. 음악을 one을 찾아야지 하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One을 내가 찾는 게 아니야. 뭐냐면 음악이 one이 어딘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리듬을 찾고 있으면 음악이 어디가 one인지 알려주게 된다고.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여덟 박자잖아. one부터 에잇까지 있죠. 그러면 쿵짝 쿵짝을 몇 번 하면 돼요? 쿵짝을 몇 번 하면 돼?
네 번?
네 번이에요. One, one 이렇게 되는 거예요. One. 근데 one을 찾으려고 하지 마. 음악을 그냥 들으세요. 그리고 리듬을 이렇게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그냥. <clears throat> 그냥 리듬을 느껴보세요. 느껴봐. 까딱까딱 해봐, 머리. 까딱, 까딱. 이렇게 되는 거야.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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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이렇게 느껴보세요. 그냥 리듬으로 느껴봐. 음악을. 하나, 둘, 하나, 둘. 그럼 이제 느낌상 그냥 one이 어딘가 느낌이 오면 그냥 바닥 한번 쳐봐요. 자신 있게 쳐봐요. 전혀 안 맞아요.
음,
다시 다시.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처음에 맞았거든요.
음,
처음에 one은 맞았어. 그 다음에 안 맞는 거야. 처음 one은 맞았어. 그러면은 one이 맞았으면 까딱을 몇 번 해야 된다고?
네 번.
네 번이죠. 세 번만 하고 지금 계속 치는 거야. 까딱 했으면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여기서 까딱을 하고 나서 세는 게 아니라고요. 까딱까딱으로 계속 세는 게 아니야. 느낌적으로 와요. 일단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다시. 까딱. 느낌이 오면 one을 쳐봐요. 몇 번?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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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거든요, 지금은. 근데 지금은 어떻게 했어요? 까딱까딱 네 번을 신경 써가지고 one one을 계속 찾았잖아요.
음,
요렇게 하면 되는데, 요렇게 찾으면 춤출 때 이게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되지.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부터가 핵심이야. 기본은 이거야. 그래서 요게 기본인데 처음에 one은 찾잖아요. 그쵸? One을 찾고 네 박자, 네 박자, 여덟 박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인데 까딱까딱을 네 번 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번을 하지 않고 음악이 one을 얘기해 주는 걸 들을 준비가 돼 있으면 돼요.
음악이 one마다 내 귀에 딱딱 때려박아준다고.
근데 그거 어떻게 하냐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보세요. 이, 이 귀신 같다. 아, 전 세계에서 이거 아무도 모른다. 음악은 여덟 박자가 지나가서 반복해서 여덟 박자 갔으면 다시 앞으로 돌아와. 그리고 다시 여덟 박자로 가서 앞으로 돌아와요. 보세요. 일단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One! 쭉 가서 one! 이렇게 돌아온다고. 음악을 전체적으로 듣는 연습을 해야 돼. One! 돌아왔어. 돌아와. One! 돌아와. 음악이 호흡으로 알려줘. One! 이렇게 알려준다고. 계속 듣고 있으면 one! 이렇게 알려줘요. One! 이렇게. One! One! 이해가 가요?
응.
One! 이렇게 음악이 느낌으로 알려준단 말이야. 본인이 한번 찾아봐요. 그냥 들어보세요. 호흡으로 알려준다, 음악이. 급하지 말고 천천히. 좀 빨라요. 약간 빨라. 급해, 지금 급해.
그러니까 반박을 먼저 하- 짚네. 왜 그러지?
급하다고, 본인이 급하다고요. 그러니까 그 호흡을 그 느끼는 게 지금 숙달이 안 돼서 그래.
어,
지금 춤을 안 추는데도 못 맞추면 춤출 땐 당연히 아예 못 맞추는 거야.
어, 내 생각에는 내가 생각하는 음악을 들었을 때 딱 원박 전을 원박이라고 머리가 생각하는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엔. 그 영 점 오 박을 내가 one이라고 생각하나 봐. 음악 들을 때.
그러면 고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고쳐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겠네. 음, 내가 원, 원 지점을 잘못 알고 있는 느낌.
근데 왜 처음 one은 맞아, 그렇게 따지면.
모르겠어.
처음은 맞는데 뒤에 게 저기 칠 점 오에서 one인지 알고 하면은 그거는 그냥 바로 고치면 돼요.
아, 음,
처음 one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건 박치가 아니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저번에는 그렇게 해서 가르쳐 주셨을 때 원이 해서 찾아졌는데 어, 또 이게 안 되네.
좀 그런 음악을 좀 빠른 걸로 가봅시다. 빠른 걸로 한번.
리듬 타보세요. 콩, 짝, 콩, 짝. one에 쳐보세요. 지금 맞잖아.
빠른, 빠른 게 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원래 박, 춤은 느린 음악이 아니라 빠른 음악에 추는 게 훨씬 쉬워요.
음.
빠른 음악 박자가 훨씬 귀에 팍팍 꽂혀. 살사도 마찬가지고 바차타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잘 몰라요. 빠른 게 더 쉽다는 걸 이해를 못해. 그래서 수업에 가면 살사 수업도 말도 안 되게 느린 음악에 맞춰서 계속 막 살사 춤인데 차차 음악에다가 막 말도 안 되게 one two three 쪼개서 가르쳐 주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춤이 어려운 거예요. 빠른 음악으로 후다닥 하면 훨씬 쉬워져. 지금 정확하게 맞추잖아. 빠른 음악 나오니까.
그럼 원래 빠른 음악에 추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럼 빠른 음악에 추- 추다가 망가지는 건가? 아니면 그냥 못하는 건가?
아니, 그러니까 음악에는 죄가 없고, 그러니까 제 얘기는 수업할 때, 수업 시간에 사람들은 느린 음악에 쪼개서 알려주면은 학생이 더 빨리 배울 거라고 생각한다고.
음, 음,
근데 느린 음악에 쪼개서 알려주면 왼발 오른발 생각하다가 지진나서 다 그만둔다고.
음,
그래서 빠른 음악에 후다닥 가서 할 수 있게 가르쳐줘야 돼요.
음, 음, 뭐,
그러니까 느린 음악이 중요한 게 아니야. 빠른 음악으로 빨리빨리 가르쳐줘야 돼. 그러면은 나 얼레벌레 하다가 되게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오- 오히려 박자감이 생긴다.
어. 몸으로 딱 익히게 그렇게 하려면 느린 음악으로 one의 왼발 파이브의 오른발을 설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빨리빨리 움직여서 포인트인 살사는 two six, 바차타는 one five의 어느 발인지를 알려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자기 혼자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게 해줘야 된다고. 지금 호흡으로 들어봐요. 호흡. 이렇게 알려준다고.
어, 확실히 빠른 음악은 좀 쉬워요. 박자가.
근데 똑같이 계속 틀렸잖아. 빠른 음악도 반대로 추더만 뭘 쉽- 쉽죠? 쉽잖아. 지금 이제 오늘부터 이제 안 틀리면 돼. 오늘부터 안 틀리면 돼.
음,
어? 하나 더.
Weight of the world on your shoulder. I kiss your waist and ease your mind. I must be favorite, you know, yeah.
호흡을 느껴보세요. 호흡.
Take my hands and trace your line. It's the weather we can ride. It's the river we can ride. You can touch you in another life, so break me up another time. You me and you give me life. And that's why night after night, I'll be loving you right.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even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You know, night after night, I'll be loving you like seven days a week. You love when I'm complaining, all of me I'm offering. Show you what devotion is.
지금 이제 여기가 핵심이에요. 지금 틀렸잖아. 바로 one five 바뀌었는데 모르고 있잖아요.
응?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하니까 그런 거예요. 음악을 전체적으로 들으면 아 이게 바뀌었구나가 느낌으로 빡 와야 되거든. 지금 모르잖아요. 뭐냐면 본인이 one을 찾았으면 그때부터는 음악에서 전체적인 흐름이나 호흡을 듣는 게 아니라 one 찾으면 그냥 아 여기 one이구나, 여기 one이구나 이렇게 찾으니까 그런 거예요. 음악을 듣는 걸 놓치면 안 돼. 음악을 들으면 얘가 얘기해 준다고 생각하고 들어야 된다니까요.
음,
내가 one을 찾아야지 생각하면 처음에 one을 기가 막힌 느낌으로 찾았잖아. 그러고 이걸 계속 세고 있으니까 one five가 바뀌어도 모르는 거야. 세는 게 아니에요. one이 갔으면 또 one이 돌아와서 오다가 이 음악이 이제 여덟 박자로 처음부터 끝까지 이루어진 게 아니야. 여덟 박자가 계속 가다가 중간에 네 박자가 한 번씩 섞일 때가 있어요.
음, 맞아요.
네 박자 그리고 다시 여덟 박자잖아. 그러면 그 바뀐 걸 알려면은 음악 전체를 들으면서 해야 된다. 음악을 계속 들어야 돼요.
음,
거기서 까먹으면 다시 해봐. 그게 느낌적으로 올 거예요. 자, 다시 느껴보세요, 이번에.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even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You know, night after night, I'll be loving you like seven days a week. You love when I'm complaining, all of me I'm offering.
이렇게 오잖아. 호흡을 지금 줬잖아.
Show you what devotion is.
호흡이 바뀌었어. 이렇게 바뀌었다고.
I can take it slow, leave you without afterglow. Show you what devotion is. Deeper than the ocean is. It's the way that we can ride. It's the way that we can ride. Think I met you in another life, so bring me a full time. You up around me and you give me life, and that's one night after night I'll be loving you right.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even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호흡으로 음악을 들으세요. 음악을 듣는 거야. 그게 musicality야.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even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You know, night after night, I'll be loving you right seven days a week.
Break it down. Take control, take your take your soul, take your phone, and put it in the camera roll. You can close the door. What you waiting for? Better come and hit your goals. You jumping in both feet. Going to a sauna, we ain't getting no sleep. Seven days a week, seven days a sheet, seven different angles, I could be a fantasy. Open up, say ah. Tell me, baby, let me spoil your pride. What you want, I can match your vibe. Hit me up, I'ma cha cha.
You make Mondays feel like weekend. I make him not think about cheating. Got you skipping work and meetings, fucking up speaking.
Seven days a week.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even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You know, night after night, I'll be loving you right seven days a week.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정확하게 맞았어요, 지금. 정확하게 맞는데, 그러니까 그 미세한 차이가 음악을 들어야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다시 one이 들어간 건지. 그러니까 여기서 one부터 여덟 개가 쭉 가서 다시 one으로 돌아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느낌적으로 요 one하고 five는 달라, 느낌이. 뭐냐면 요 five는 중간 느낌이고, 그 진짜 그냥 느낌이에요. 음악이 얘기해준다니까. 아직 나 중간이야. one은 여기가 처음이야. 호흡으로 딱 알려준다고. 이해 가세요? 그만할까?
뭐 이해는 가죠. 근데 이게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아, 언제까지 박자 못 맞추면서 내가 어, 스승이라고 그럴 거야. 박자도 못 맞추는데 무슨 내가 자꾸 스승이래. 어떡하냐고, 나는 그러면. 내가 유일하게 유튜브에서 이거 가르치는 사람이야, 내가. 근데 내, 내 제자인데 왜 그걸 못 맞추냐고. 맞춰야 돼. 그 이해는 가져가 아니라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이거.
아니 이해는 저번에도 갔어요. 그리고 왜 계속 노력하고 있다니까.
뭘 노력해. 그냥 반대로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신나게 추더만. 말도 안 되는 거 하면서. 하나도 노력 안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연습이 되시, 춤출 때도 항상 연습이 돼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해봐. 한 번만 잡아놓으면 이거 안 틀리는 거예요. 아까 오신 분은, 아까 내 레슨 오신 분이 일 년이 좀 넘었어. 춤을 일 년 넘게 했는데 해도 해도 안 되고, 박자도 아까도 계속 추는데 지금 오늘 사 주차인가 네 번째 수업했는데 원 파이브를 몰라. 원 파이브를 몰라. 그냥 one인지 five인지 나가긴 나가는데 바뀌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 이거 설명해 줬더니 바로 이해하더라고. 그 호흡으로 듣고 어 이상하다. 어 이제 이상한 거 알겠다고. 그러면 이제 자기가 음악 많이 들으면서 연습해 오는 거야. 그냥 이 one count에 계속 돌다가 아 이상하네. 그러면 이게 이제 five로 바뀌었구나를 느꼈으면 다시 멈췄다가 내가 정확하게 one일 때 움직이는 게 연습이 돼야 돼. 그래서 음악을 많이 들어야 되는데 춤을 많이 추는 사람 훨씬 유리해요. 음악을 자동으로 듣잖아. 뭐 이동할 때 들을 필요도 없잖아. 춤출 때마다 맨날 듣는 게 음악인데. 그러면 이제 음악 들으면서 춤을 출 때 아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이 듣는 거를 애초부터 one을 찾아야지 딴 생각 패턴 해야지가 생각이 아니라 내가 패턴을 좀 쉬운 걸 하더라도 박자를 맞춰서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해야 된다고. 이해 가시죠? 호흡을 느껴, 호흡을.
Ya se me fue acabando cuando me dijo que amaba solo me Ella jugó con los ojos y otros ojos perdidas en el amor. Perdí mi amigo, perdí mi Ella es mala, mala, mala. Ella no tiene corazón ni compasión. Selfish lady, she cares for no man. She'll make you fall for her and later break your heart. Ella es mala, mala, mala. Ella no tiene corazón ni compasión. Selfish lady, she cares for no man. She'll make you fall for her and later break your heart.
정확하잖아요. 어려워요? 안 어렵잖아. 아까만 해도 뭐라 그랬어? 칠 점 오에 치는 게 뭔가 문제가 있다고 말아서 해본다며. 지금 완벽하게 고쳤잖아. 응? 느린 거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그 음악을 들으면 얘가 얘기해 줄 거예요. 어디가 one인지.
Ya no sé cuántas noches me he engañado, cuántos trenes han pasado, cuántas letras te escribí. Ya no sé qué pecado he cometido, porque de todas me olvido cuando me acuerdo de ti. Mira que me he cansado de esperarte, que miro para otra parte si me vienes a buscar. Cuéntame cómo en solo dos segundos llegas a lo más profundo y me desarmas sin piedad. Me derrumbo ante tus ojos y no puedo contenerme. Avísame y te juro que me rindo. Si otra vez vas a quererme, si vas a querer. Sin ti no tengo nada, solo fotos de aquellas tardadas, de risas en la madrugada,
그렇죠. 거기가 one이잖아. 정확하잖아 지금.
느린 음악이 힘드네요.
donde todo era perfecto y era eterno el amor que me juraba.
계속 해봐, 계속 해봐.
Sin ti no tengo nada y perdona si no encuentro las palabras que describan la
이 음악이 유난히 어려운 음악이에요.
음,
nostalgia y la cordura que
중간에 계속 바뀌어.
그래요.
esté.
그래서 지금 본인이 헤매는 거야. 어려운 게 맞아.
어, 몰랐어.
성공한 거야. 그러니까 지금 성장한 거야. 한 단계 올라온 거야.
어, 몰랐어. 맨날 이 음악 듣는데 몰랐어.
엄청 어려워. 이게 중간에 계속 바뀌어요.
태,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막 이상하니까 지금 멈췄잖아요.
어.
안 했잖아. 그지?
나는 그게 내가 못 찾는 건 줄 알았는데.
아까 어려워서 본인이 이상한 걸 느낀 거예요. 여기가 one 같은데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쉬었다가 확실할 때 지금 친 거잖아요.
어, 어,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처음에.
어.
나는 이게 맨날 듣던 거라 어렵다고 생각하고 한 적이 없.
그러니까 맨날 반대로 추고 추다 보면은 원상태 되고 그런 거예요, 그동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춘 거야, 그냥.
음,
안 맞는데.
음,
그러면 이제 같이 추는 여자는 고욕이야, 고욕.
음, 그렇다고 하더라고.
어, 토 나와, 토 나와. 진짜 짜증나, 이거. 존나 싫어, 진짜. 저도 너무 싫어요. 여자가 박자를 못 맞추면 내가 이걸 교정해가면서 또 한도 끝도 없지. 그러니까 아예 난 그 추기가 싫어. 박자를 못 맞추면은 그거는 죄야, 죄. 응? 죄라고, 죄. 지금 이상한 거를 느꼈으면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다시 해보자. 그럼 아까 안 됐던 이 노래 다시 가봅시다. 이거 아까 안 됐죠? 칠 점 오에 쳤죠? 지금 한번 느껴보세요. 호흡으로. 앞부분에 인트로는 몰라도 돼.
There goes my heart beating, 'cause you are the reason
다시 들어보세요. 호흡으로.
I'm losing my sleep. Please come.
아, 전혀 안 맞아요. 말도 안 돼. 확실할 때만 승부를 걸어.
There goes my mind racing.
모르겠으면 억지로 하지 마세요.
You are the reason that I'm still breathing. I'm hopeless now.
리듬 들어보세요.
I climb every mountain and swim every ocean
리듬 들으라고. 확실할 때. 승부를 아무 때나 걸지 마. 손모가지 날아가 버려요.
and fix what I broken.
리듬으로 들어.
Oh, 'cause I need
그 음악이 얘기해 줄 거라고요. 호흡으로.
to see that you are the reason. There goes my hand shaking. You are the reason my heart keeps beating. I need you now. And if I could turn back the clock, I'd make sure that I defeated the dark. I'd spend every hour of every day keeping you safe. I'd climb every mountain and swim every ocean just to be with you and fix what I broken. Oh, 'cause I need you to see that you are the
그렇죠. 그렇게 찾아야 돼요. 그렇게 찾아야 돼요.
멀었어.
어렵죠. 지금까지 지금 뭐 육 개월, 칠 개월 쳤나? 얼마 쳤죠? 사.
일 년, 일 년.
일 년을 했는데 아직도 박자를 못 맞추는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 누구도 이거를 해결해 주는 사람이 없죠. 물어보면 뭐라 그래요? 음악 많이 들으시면 돼요. 일 년을 매일 춤을 췄는데 아직도 박자를 못 맞춰요.
뭐, 뭐 음악 많이 들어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제 얘기대로 하면 해결돼요.
음.
제가 수많은 박치를 다 교정해줬어요, 이걸로. 제 얘기대로 해야 교정이 돼. 아무도 몰라요. 전 세계에 나밖에 몰라.
그러면 이렇게 이- 일을 못 잡으면 어떻게 해야 돼? 춤을 출 때.
호흡을, 호흡으로 느끼라고. 일단 일을 잡으라고. 호흡을.
춤출 때는.
춤출 때. 그럼 이제 문제지. 그러면 이제부터 이, 이 단계가 나가는 거죠. 그러면 춤출 때 일을 잡아야 되는데 나는 패턴 생각도 해야 되고 박자도 맞추기가 너무 힘들죠. 그쵸? 일단 일을 잡았다고 치고, 근데 왜 사람들이 그걸 못하냐면 원, 투, 쓰리, 포로 쳐서 그래요. 사람들이 춤을 출 때 원, 투, 쓰리, 포 박자를 세가면서 음악을 안 듣고 박자를 계속 세가면서 추니까 음악을 계속 못 듣는 거야. 제가 춤출 때 어떻게 추라고? 원, 파이브로 추라 그랬죠. 음악에서 우리는 원, 파이브가 자동으로 들리는 시스템을 만들어놔. 지금 그걸 호흡으로. 원, 파, 원 음악을 들으면서 원, 파이브, 원, 파이브가 들리게 만들어 놓고 나는 원의 왼발, 파이브의 오른발 basic을 밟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서봐봐요. 서봐봐요. 이제 좀 빠른 노래, 쉬운 노래 한번 해볼게. 본인이 basic을 할 때 카운트 세면서 해요? 안 세면서 해요?
안 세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one만 쳤는데.
근데 one이 안 맞는 걸로 계속 했잖아. 안 세는데, 그죠? 거기 한번 서봐보세요. 그러면 이제 basic을 one에 왼발 나가고 five에 오른발 나가요. 그냥 걸어. basic 한번 제자리에서 한번 해봐. 그냥 해봐. 이, 나 보고 해봐요. 나 보고. 시작. 원, 바, 원, 바, 원, 바, 원, 바, 원. 자, 나는 아무 생각 없이 basic이 자동으로 나오는데 내가 맞춰야 되는 건 one하고 five야. 가장 중요한 건 one만 맞추면 돼요. one을 맞춘다고 생각하고 음악이 나오면 리듬을 타서 음악이 one이라고 얘기해 줄 때마다 난 왼발이 나가면 돼. 일단 그게 익숙해지셔야 돼요.